저희 방으로 다 같이 여자들은 먼저 빨리 정할까요?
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음.
음.
응, 너무 아늑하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좋다. 왜? 와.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뭐예요?
있어요. 이어폰도 있어요.
아, 그냥 주시는 거구나, 이렇게.
대박이다.
이거는 뭐, 어,
아, 좋다.
대박.
아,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와. 여긴 근데 맞아.
근데 욕조가 이렇게 열려 있어.
그러니까 오픈돼 있어.
오픈식이야, 너무.
어, 여기 좋다.
너무 좋다.
어.
어?
아, 예뻐.
음,
테라스도 있구나. 어떻게 나가는 거지?
여기로 해야 되는 것 같다.
우와! 우와. 아니, 난 저기 야경 보이는 게 너무 좋아.
어, 여기 바로 너무
너무 좋아.
남자 방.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남자 방이에요?
응.
음, 남자 방 들어가서.
어, 여기 나, 여기는 연결돼 있어가지고.
와, 남자 방 침입.
와, 신기하다.
너무 예쁘다.
근데 남자 방도 좋다.
그러니까 여기도 되게 쾌적한데요?
아니, 역시 커.
어. 이렇게 침대가 커야 된대.
침대가. <laughs> 침대가 크다.
웬 잠버릇이 좀 심해서.
어떻게 할까요?
어.
다들 근데 마음에 드는 방은 이쪽이지 않으실까?
큰 방? 어.
아니면 그 룸메이트끼리 가위바위보 한 명씩 해서
자는 시간도 중요하지 않을까?
맞아.
아, 어, 저는 엄청 일찍 일어나요.
중요하고.
저도 일찍
일찍 일어나요? 그럼 일찍 일어나요.
우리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예요?
저희가 처음 먼저 여기 쓰고 시간 바꿔서.
응, 응, 응. 좋아요. 응, 응.
응.
<laughs> 귀엽다. 미안해, 가위바위보 쳐서.
아니야, 괜찮아요.
여기 너무 좋다.
<laughs> 쾌적한 느낌.
아, 여기 너무 좋아.
아. 이거 지금 이사 오신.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나는 막 약 같은 거 있잖아요. 각종 약도 다, 다 챙겨오고 팩도 이만큼 가져와.
건강 챙기는. 응. 와, 더 짱이다.
쓰세요.
어. 근데 나 여기 너무 아늑한 것 같아. 와, 음, 냄새 좋다.
언니, 커피 드실 분.
역시 아침에도 샤랄라해.
와.
커피 드실 분.
어, 뭐 먹어요? 너무 어지러워, 배고파서.
맞아.
아, 귀여워. 우리 진짜 여자 여자 하당. 평소에 이렇게 안 먹는데.
나 진짜 평생 처음 해봐. 처음 해보는 경험.
처음 해보는 거를 좀 임팩트 있는 걸 한 것 같아.
그 사람을 가운데 앉혀야겠지?
이렇게 날
아, 성함이 너 이름 못 들었어.
나도 못 들어.
박세영이요. 세영.
어, 이름도 예쁘다.
약간 배우 수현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 저 오는데 수현님인 줄 알았어요.
어, 진짜 진짜.
어, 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키도 엄청 크시고. 키도 엄청 크시고.
진짜. 저 칠십오. 와. 저 칠십오. 와.
난 옆에 안 가야겠다.
무슨 전공인지 말씀 해주세요.
어, 저는 한국무용.
한국무용이야?
네. 한국무용.
한국무용이야?
네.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와. 한국무용 하시죠?
네, 맞아요.
왜 그래? 자신감을 가져.
언니. 어디 학교세요, 혹시?
저 한국예술종합.
어?
한국예술종합.
어?
진짜로?
혹시 나이가
아, 먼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모를 것 같아요.
동갑일 것 같은데?
어?
저 스물네 살. 아, 저 스물네 살. 아. 와, 왜 이렇게 좋아?
아이고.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공기도 좋고.
너무 좋지. 놀러 온 것 같아.
몰라. 언니 옆에 앉아도 돼요?
응, 앉아. 아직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지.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진짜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그래도 다 좋, 좋은 사람들 같아서 성격도 다 너무
맞아.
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Off from my city, off from my home.
어, 금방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와.
와, 나 수영한다.
one oh nine worldwide.
왔어? 너네 어디 갔다 왔어?
Give me your love,
수영장?
어.
수영복 입고?
어, 우리 좀 놀러 왔어. 어.
으이씨, 재밌었겠네.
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왜? 우리 맥주 마실까?
나 우태랑 마시기로 했는데 그럼 같이 나 옷만 갈아입고.
그럼 넷이 마시자. 응, 갈아입고 와. 나는 나가 있을게 그러면.
먼저 올라가.
아니야.
일찍 일어났네? 몇 시에 일어났어?
좀 전에 금방.
아, 눈에.
길을 걷다가
아, 머리 이렇게 길면 어때?
단발도 절대 안 써. 진짜 완전 그냥 남자.
아니 봐봐. 나 봐봐 나쁘지 않잖아. 아니 진짜.
이렇게 해주지 이렇게
예나샵.
예나샵.
대박이야. 야, 봐봐, 이 정도 꺼봐.
큰일 났어.
왜?
응?
어?
여성 댄서는 선택한 남성 댄서와 함께 춤추고 싶은 곡을 충분히 고민 후 썸뮤직으로 전송해주세요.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어떡해.
뭐야? 갑자기?
뭔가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너무 떨린다.
일단 여기 카드가 입맞춤 손잡기 이게 하나씩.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거. 우리 다섯 명이서 각자 좋아하는 거 하나씩.
음.
아, 근데 진짜 난감하다.
그러니까.
아, 시즌- 아, 뭘 하든.
근데 나는 뭘 하든 뭐. 아니 아니.
그럼 언니 이거? 그럼 언니 이거?
그러면 손잡기 먼저?
하나, 둘, 셋.
오. 내가 할게 그러면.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이 둘 중에 이건 어려웠어. 사랑이 싹 틀만한 그런 안무다.
그래, 그렇죠.
그럼 이거 먼저 해볼까?
응.
입맞춤.
네.
하나, 둘, 셋.
다들 일어났나?
어, 결혼식 갔어, 누구?
재엽이 오빠.
어? 결혼식?
개인 티칭, 개인 일정. 아, 다 나간 거야, 이미?
어, 진짜네? 아, 여, 여자만 일정이 없어.
여자만 있어.
우리 빨리 그 책이나 읽자.
다들 바쁘네.
내려와! 언니나.
야, 나 무서워.
아우, 다리야. 책 가져올까? 이거 되게 의미심장한 말들이 써있는데?
집중하라.
집중하라.
긴장하라. 전이라고 생각하라.
나도 한번 열어볼래.
아, 내가 질문할게. 이곳 썸스테이에서 당신의 마음에 호감이 가는 이성이 있습니까?
응.
그렇다면 한번 책을 펴주시죠.
한 명이 아닌데. 한 명이 아닌데.
몇 명이 있습니까?
다 써놓고.
아, 왜냐면 아직 대화를 이제 여러 명과 해봤는데 그 중에서 뭐 호감이 가는 사람도 있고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싶고
아직 모르잖아. 음. 음.
한번 제일 가, 관심이 가는 사람 오픈해주세요.
일단은 그러면
오픈해주세요.
오, 진짜? 신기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그거 그 사람 대신에 다른 것을 갈망하라. 그 사람 대신에 다른 것을 갈망하라.
이게 뭐죠?
마음이 아프네요. 자, 다른 거 그분과 있을 때면 기분 좋은 예감이 듭니까?
자, 반반.
오픈해주세요.
뭐래? 게임처럼 즐겨라? 대박. 야, 이거 너무 재밌어. 어떡해.
대박.
<laughs> 제일 재밌어.
이거 반도 아니고 대낮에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웃기다.
나, 나, 나 지금 약간 같은 사람으로만 생각을 하고 두 번 펼쳤잖아. 그, 응.
진짜? 근데 다, 다
다 비슷하잖아.
둘 다 그냥 비슷해.
뭐, 갈망하라, 게임을, <laughs> 게임처럼 즐겨라. 약간.
아니면 너가
오.
어, 근데 신기하다.
궁금한 걸 말해봐.
어, 내가 궁금한 건, 이제 둘이 있을 때 약간 그게 진심인지, 약간 뭐라 그러지? 응.
진심이 진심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왜냐면, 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다 같이 있을 때랑 둘이 있을 때랑 너무 달라.
어떻게 다른데?
어, 되게, 어, 의외다. 둘이 있을 때 이런 생각도 들고.
충분히 여성 여성 하신데 왜? 어? 뭐야? 아, 여자 손이네. 아, 여자 손이네.
약간 이런데 갑자기 또 같이 있으면 뭐지? 약간
아, 진짜?
말이 없어?
아이 컨택 자체도 좀 어색해져, 그 사람이.
거의 없. 어, 아, 그러면은 그 사람도 한 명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 사람도 생각을 하는 거지.
한 명이 아닌 거니까 너랑 개인적으로 둘이 있을 때는 표현을 자기 둘밖에 없으니까 할 수 있는데.
확실히 하는 거고. 맞아, 그럴 수 있지.
그치.
이거
급하게 써.
아, 이거 소름, 소름이다.
재밌다! 이거 재밌다! 누가 해볼래, 다음?
나, 나 해봐도 돼?
언니 해봐.
어, 어떡해. 잠깐만. 손. 귀를.
집어넣고.
아니, 언니가 궁금한 거 없어?
내가 궁금한 건 음, 아직까진 진짜 사실 모르겠는데 내가 이거 끝날 때쯤 진짜 정말 진지하게
아,
질문 좋다.
어, 좋다, 지금 좋다.
어, 진심으로 나의 미래를 같이 생각할 수 있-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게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미래까지 한번 한번 뭐?
그러면 지금 이 타이밍에서 한번 여- 오픈해 보시죠.
열어주세요.
어, 이거 진짜 신중히 언니 열어봐.
아, 어떻게
진짜 궁금하다. 어떡해. 어떡해.
이게 뭐야? <laughs> 아이, 걸.
백지 수표를 써라? 에이, 진짜.
싱숭생숭해?
음. 사실 왜 그러냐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그냥 내가 혼자 생각을 했을 때 항상 또 시간도 안 맞고 기회가 정말 없어서 그게 너무 계속 아쉬운 거지.
기회가 없었구나. 혜수는 뭐 <laughs> 있을까?
좋은 시간 보내고 있겠지?
정국 오빠랑 혜수 그림이 상상이 안 가. 안녕?
언니! 난 기분이 너무 좋아. 나 기분 좋아 보이지?
어. 여기 온 이후로 제일 좋아 보이네, 아주.
우리 대충 뭐.
어, 진짜? 같이?
비 오니까.
너무 많은가?
야, 수아, 너가 느끼는 대로 얘기해.
Hi.
안녕, 왔어?
어, 셋밖에 없어?
일로 와. 블랙. 와, 너네 진짜 블랙이다.
아, 다 있네? 남자들은 뭐 하려나, 다 같이.
영화 볼까? 다들 영화 보고 싶어 했잖아.
응, 뭐 보지?
나도 일단 가자. 우와, 영화 진짜 많다.
누구한테 인사한 거야?
담세요.
우와.
가만요. 다 붙어.
나 어디 갔지?
다 붙여가지고 붙자. 왜 준혁이 목소리가 들리지?
어, 맞나 보다.
음, 지금 몇 시냐?
음, 초콜릿 가져.
응?
카라멜 땅콩 가져올게.
위를 참 좋아하네.
아, 나 데이트 좀 해보고 싶다.
언니 데이트 많이 안 했어?
나 많이 안 했어. 응.
언니 뭔가 확실하게 정해졌어?
나?
응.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아니, 이런 얘기 해도 되겠지? 그냥 같이 있을 때 막 즐겁고 제일 생각이 나고 뭐 할 때. 근데 항상 내가 좀 표현을 안 했나? 티를 좀 안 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다른 사람보다 적극적이 아닌가, 아니긴 했어. 아니긴 했는데 왜냐면 나는 그만큼 확신이 없었거든. 그게 사실이야.
너가 생, 너가 그 생각했던 대로야?
생각했던 거랑 달라. 어.
아니면 많이 달라졌어?
음, 나는 한 명은 생각했던 대로고 한 명은 한 명도 생각했던 대로였는데 그 이후로 좀 달라졌어.
음. 음.
안녕. 뭐야? 어, 어, 잘, 잘 다녀왔어.
어머, 오빠 잘 다녀왔어요?
왜 달라졌을까? 모르겠어. 갑, 그 사람은 갑자기가 아닐 수 있겠지만 난 내가 느끼기엔 나는 내가 좀 마음을 열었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갑자기 뭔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뭔가 있나?
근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응.
썸맵이 만약에 또 찍으면.
그치.
어때 이거? 귀여워? 좀 더 박시하게 사고 싶었는데.
뭐야?
응? 언니 떨리지 않아?
I used to believe we were burning
응, 언니 뭐해?
나 뭐 안 해.
씻고 있었어?
뭐야?
우는 거 아니었어?
왜 울어?
나 우는 줄 알고.
어, 나 잘라고.
아, 잘라고?
예림아, 언니야? 어, 일어났어. 언니 뭐해 이제? 없어? 잘라고 그랬어. 위에서 볼까? 아. 아, 이거 왜 마셔?
이 뭐, 어머, 토닉워터를 왜 마셔?
<laughs> 진짜 바보야. 정신 차려.
밑에 있어가지고 몰랐거든, 위에 상황을. 회수를 했지.
음, 나도.
그치?
사람 마음을 내가 모르니까. 나는 다른 거보다
응.
그냥 너무 시간이 아까워. 어쨌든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사람들이.
재혁 오빠랑 도윤이는 얼마나 심심했을까?
난 되게 노력 중이거든.
응.
돼? 그게 쉽지 않더라고.
아름다운 서울의 밤, 그리고 썸스테이. 연습 후 돌아올 댄서들을 기다리는 예림 씨와 예나 씨.
걔는 누군가 먹겠지.
아, 누군가라니. 언니 누군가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잖아.
아닌데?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어. 애들 먹어, 애들 다 같이 먹으라고.
아, 그런 거야. 난 또 특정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줄.
제일 먼저 귀가하는 도윤 씨와 세영 씨.
뭐야, 누구 왔어? 어떡해, 다 죽어가. 저기 위에 뭐 만드는 거 봤어? 응. 아이고, 우리 애기. 네. 세영아, 언니 나갈게. 이따 봐.
혜수야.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오빠 공연 보러 갔어.
무슨 공연을 보러 가?
한국무용 공연. 예나 언니랑 같이 보러 갔나 봐. 아, 지금 몇 시간 기다려야 돼, 그럼?
똑같아, 귀여워. 방에서 미안하지만 조금.
언니 앞머리 잘랐어?
어, 역시 세영이 바로 알아보는구만. 다들 몰랐는데. 세영아, 오늘 왜 이렇게 예뻐? 여신이야.
세영이 왔지?
어.
아이고, 오늘 공주네.
공주.
아. 혜수는 어디 갔지?
그니까 나도 지금 이제 내려와가지고. 아, 어디 갔다 왔어? 멀리 갔다 왔구만요.
그냥 맛있는 거 막창 먹으러 갔다 왔어.
재밌었어? <laughs> 어? 따라다라따.
뭐야?
따라다라따라.
내가 맥주를 갖고 왔어요. 우리 마지막 밤이잖아. 응. 언니랑 대화도 못 해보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반갑지 않아? 반가워. <laughs> 어, 요번 주.
어때? 마지막인데 이제.
뭔가 빠르게 후다다닥 다 지나갔다.
응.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맞아.
얘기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잘 자.